생명샘이로다.
십자가와 가난한 자, 가난한 자들아, 그리고 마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며 사는 자들아, 너희에게 복이 있다. 하나님 나라가 너희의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천국, 하나님 나라는 누구의 것일까요? 마음이 가난한 자들의 것입니다. 여기서 마음이 가난하다는 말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예수로 만족하기에 더 이상 세상에 줄 마음이 없다는 의미라고 하겠습니다. 즉, 하나님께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집중하기에 예수 외에는 이 땅의 다른 대상에게 줄 수 있는 마음이 남아있지 않다는 말입니다. 엄마의 마음은 하나님보다 자기 아이에게 더 집중될 수 있습니다. 목사의 마음은 하나님보다 자기 교회 부흥에 더 집중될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마음은 돈과 권력과 명예, 그리고 세상에서의 안정된 생활에 하나님보다 더 집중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세상을 더 사랑하는 것에 해당됩니다. 이는 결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는 마음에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있어도 자녀와 교회와 돈과 생활 안정 없다면 그것을 더 두려워하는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 땅에 대하여 마음이 가난한 자만이 하나님 없는 마음을 두려워합니다. 그들에게만 하나님 나라가 실제적인 기쁨 소식으로 들리게 됩니다. 성서에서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은 소유가 풍부하거나 빈곤하거나 모두 하나님 섭리로 받아들이고 마음만은 늘 하나님께 오직 집중 몰입하였습니다. 그래서 계시적인 소통, 연결이 가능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할 수 있었습니다. 십자가는 세상에 대하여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 살아있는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선 지금 이곳인 가정, 교회, 직장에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생활을 통하여 천국의 기쁨을 전파하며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서부터 영원한 생명과 마음의 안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들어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